모든 일들 내려놨지만 이제야 잊어볼 시간이야. 어제 차마 옷을 접어두듯 구겨도 의미가 한꺼번에 다 쏟아질까봐. We are the Bromance we coming for ya. 안녕하세요, 브로맨스입니다. 친한 친구를 소개할게. Hello. 뭔가 느낌이 달라. She 가녀린 너의 발걸음, 아련한 너의 표정. 남자 사랑 친구 아닌 남자친구 그런 자기 어때 너? 안녕 반가워 또 만났네. Hello Hello.
야, 아, 현규 씨. 정말 그 발라드풍의 노래 가수의 그 춤, 그 특유의 그 어색한 춤 있거든요. 마지막에 그 압권이네요. 마이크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아니 근데 정말 그때보다 훨씬 더 뭔가 노래도 가창력도 뭐 더 말할 거 없지만 어떤 외모적인 부분도 훨씬 세련돼지고, 아니 근데 화면에 저기 화면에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얼굴에 미백을 하셨어요? 이렇게 까맣게 화장을 한 거예요? <laughs> 태닝 하셨어요?
아, 저때 신인 때라서 잠을 잘 못 잤 때라서 피곤해서.
<laughs> 네. 네. 아, 피곤해서 까매진 거예요. 아니 근데 그 풋풋한 모습 좋죠? 아니 그런 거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현규 씨도 저 때 모습 보면서 막 민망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어때요? 저 때 생각하면.
너무 뒤랑 오랜만에 와가지고 되게 <laughs> 좋았는데 고통스럽네요.
그쵸. 훅 들어오죠. 맞아요. 아, 아니 브로맨스가 4명입니다, 여러분. 현규 씨가 또 이번에 싱어게인 2에서 4위를 하셨고요. 같은 멤버인 또 박장현 씨가 내일은 국민가수에서 4위를 하셨어요. 그리고 첫 무대로 불러준 우리 오르막길 있죠, 여러분. 이 오르막길 영상이 여러분 400만 부가 넘게 찍히셨대요. 와. 아니 이 노래 오르막길이라는 노래 원곡자인 정인 씨도 400만 부는 못 찍지 않았나? <laughs> 어? 정말 400만 부 여러분 좀 대단한 겁니다. 뭐 해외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내에서 10분의 1, 거의 약 전 국민의 10분의 1이 들었다라는 건데요. 뭔가 그 4라는 숫자가 현규 씨하고 좀 뭔가 이렇게 운명처럼 뭐 엮여 있지 않나? 뭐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번 일을 겪고 좀 그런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4라는 숫자를 제가 사실 제일 싫어했던 숫자인데 진짜로 4라는 숫자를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이번 계기로 좀 좋아졌어요.
네. 예.
그래서 좀 4라는 숫자에 되게 의미를 계속 많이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사를 싫어하는 게 우리가 죽을 사다 해서 또 이렇게 또 붙이는 건데, 현규 씨는 정말 6년이 지났지만 지난해에서 이제 6년 만에 오셨는데 죽지 않고 살아왔잖아요, 여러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아, 네. 뭐 개의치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오히려 이 사라는 숫자를 딛고 정말 여러분들께 더 이제 어떻게 보면 브로맨스를 뛰어넘어 전성기가 시작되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마마무라는 회사, 그죠? 마마무라는 회사 소속사인데요. 마마무가 소속된 회사에 같이, 네, 소속된 가수이신데, 그 마마무
네.